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헤데라 코인으로 좀 지쳐 떨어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 윗꼬리 전문에다가 계속적으로 빠지는 모습들이 나오곤 있지만 여러분들 지켜줄 구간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코인이 갖고 있는 현재 상황들 제가 좀 분석드리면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헤데라 코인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어, 조만간 그 빛을 볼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을 사용하지 않고도 안전하게 스마트 계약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 좀 특징인데, 자, 지금 헤데라 같은 경우는 어, 가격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승 메리트가 좀 많이 좀 떨어집니다. 특히나 이제 다른 alt들에 비해서 회복력이 그렇게 많이 나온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얘 같은 경우는 숨겨진 한방들이 전에 사이클에서는 돌았었다. 자, 그래서 자체 펀더멘탈은 나쁘지 않아요. 대기업들이 이제 투자도 진행하고 얘네들이 뭐 바보겠습니까? 다들 어떻게 좀 계산기를 두드려 봐서 아, 이게 지금 이제 투자할 만하구나 해서 이제 투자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들은 나쁘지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 어떻게든 붙여보려고 실물자산 토큰화 플랫폼을 공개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걸로 지금 가격을 단기적으로 일시적으로 올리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이 입출금 일시 중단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는데 이 얘네들 이런 걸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단기적으로 오르고 빼고 막 가두리를 만들어 버리고 하는 모습, 모습들이 자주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 피스 네트워크라는 종목 굉장히 많이 갔죠. 이 종목하고도 지금 뭐 가격 피드를 제공한다. 그래서 뭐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좀 많이 어 좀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헤데라가 보면은 이렇게 한 두세 배 정도 상승할 수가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W 패턴과 다년간 추세선을 좀 얘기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Ascending triangle 분석도 좀 여러분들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제가 한번 제 개인적으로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격을 올리고 있는 건 맞아요. 진짜 살살 올라가고 있지만 가격이 어떻게 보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나오는 패턴들이 뭐냐면 이렇게 홈을 한번 파주고 홈을 두 번 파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제 이 반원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다른 투자자분들은. 근데 반원보다도 우리가 이러하게 저점을 찍어준 W 패턴이 많이 나왔다는 걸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W 패턴 많이 나왔고, 여기서 상승 W가 나왔고, 여기서도 상승 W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의 지금 상승 트리거, 특히나 이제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들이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런 수평선들은 잠재적으로 지지하는 역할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이 중단되거나 반전될 수 있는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주는데, 지금 이제 좀 확대를 해보면 최근에 정말 많이 나왔어요. 올라가는 거. 여기도 이렇게 아담과 이브도 많이 나왔고 cup and handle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갔다가 쭉 빼고 이렇게 올렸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제 확실한 거의 지지 구간이 탄생이 됐습니다. 이런 구간 밑으로는 웬만하게 빼더라도 여기서 지지를 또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피보나치 수요를 보더라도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다 깔끔하게 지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추세선 충분히 단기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차트 그대로 좋게 이렇게만 내려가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자, 이렇게도 보면은 지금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발산이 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기보다는 단기적 딱 걸려서 이 구간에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면 이런 패턴들이 딱 완성이 될 겁니다. 요걸 제가 잡아드릴게요. 가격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확실하게 가격 제시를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번호로 숫자 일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헤데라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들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딱 해서 수치화해서 드릴 거고요. 단톡방에 들어오시게 될 겁니다. 카톡방 들어오시기 전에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 다 바리바리 싸들고 오세요. 그럼 제가 그 분석을 해서 탈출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어려울 때는 여러분들 투자를 하다가 잘 안 되면 무분별하게 막 자기가 무리해서 매수하는 상황들이 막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딱딱딱 도와드릴 테니까, 이 헤데라라는 코인 어차피 뭐 스위스의 본사도 있고 사우디 투자부랑 이제 협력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수도에도 지금 웹쓰리 기술 영역에서 계속적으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것들 제가 이 카톡방에서 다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좋은 정보만 뭐 호재만 갖다 드리는 게 아니라 얘가 문제가 생기면 또 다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이 카톡방 어차피 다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 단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 이것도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전체 운영이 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일 번 보내주셔도 되고 뭐 카톡방 들어가고 싶어요 이렇게 멘트를 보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단타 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오전에 수익률 좋다고 말씀드렸죠? 십일 퍼센트 달성하고 나왔습니다. 삼십 분도 안 돼서 아침 아홉 시 변동성 이용해서 수익 내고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지금 이 변동성도 이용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숫자 일을 이 구구육오 공삼공구로 보내주시고, 보내주신 분들 저희가 카카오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로 숫자 일 번 딱 보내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입장해주시고 이렇게 제가 종목들 보내드릴 겁니다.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나갔고 아홉 시 반 전에 익절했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 금방 만들어냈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게 제가 계속적으로 봐드리고 매도하라고 다 말씀드리니까 어, 키워드 알람 해놓으시고 매매만 잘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할게요. 어차피 세력보다 빨리 도망쳐야지 이기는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좋은 코인들 지금 타이밍 좋은 게 좋은 코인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갖다 드릴 테니까 다 무료로 금전 하나 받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